그렇지만 나는 너의 뭐 20대로 돌아갈래? 그럼 난 절대 안 돌아가.
아, 절대 안 돌아가지.
난 싫어, 싫어.
너무 싫어.
왜 싫어요?
너무 힘들었어. 너무 그 고생을 뭐하러 또 해요?
아.
이미 지나왔는데 다시 그 힘든 시절을 뭐하러 돌아가? 난 지금 잘해. 여기까지 왔는데.
그래도 20대 때가 훨씬 더 내가 제일 아름다웠던 시절이니까.
그 아름다움이 달라지는 것 같아.
그리고 제일 빛이 나던 시절 아닌. 아.
그때는 그냥 젊음이 아름다웠고 싱그럽고 탱글탱글하고 이런 뭔가 상큼함이 있었다면 지금은 또 다른 아름다움인 것 같아.
음. 어.
근데 나는 그때 사실 아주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완전 탑을 찍진 않았잖아.
어.
그러니까 말하자면
아니지, 그 시절에 넌 탑이었지.
음.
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너가 나한테 애정이 있어서 그렇겠네.
아니야, 아니야.
그러니까 그런 만약에 그게 나한테 주어졌어도 나는 너무 그거를 유지할 수 없는 그리고 나는 그랬을 것 같아.
어. 음.
나는
근데
음.
오히려
언니는 언니만의 스타일과 성향과 성격이 있기 때문에 다른 매력으로 계속 승화했을 거야.
어. 어.
어느 순간 언니는 다른 느낌의 정점이 있었어.
아 됐어 이제 그만해 이게.
알아, 그래, 그럼 그만하자.
그거 하고도 그만하래.
음.
뭔가.
음.